고등학교 3학년 문과과정의 제일 마지막 파트인 확률과 통계를 제대로 공부하려면 우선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수학하의 경우의 수를 먼저 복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우의 수를 우리가 차근차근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일단 주어진 문제가 있겠죠. 이 문제를 우리는 사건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수학에서는 실험이나 관찰을 통해서 우리는 발생되는 것들을 주로 다루는데, 가령 동전을 던진다거나 아니면 주사위를 굴린다거나 아니면 주머니 속에서 공을 뽑는 행위들을 하는 것들을 우리는 각각의 사건이라 말해줄 수 있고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경우의 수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할 텐데, 경우의 수에는 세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순서를 정하여, 두 번째, 빠짐없이 셀 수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 중복 없이, 중복하는 부분이 없이 우리가 경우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경우수에 관한 문제의 대부분은 두 개 이상의 사건을 다루기 때문에 그 구조를 우리가 어떻게 파악하느냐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는데, 합의 법칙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것인가 혹은 곱의 법칙으로 문제를 풀 것인가를 잘 따질 수 있어야 합니다. 두 개 이상의 사건이 각각의 사건이 하나의 경우의 수를 완성시킬 수 있다면 보통 합의 법칙이죠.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 곱의 법칙은 두 개 이상의 사건이 하나의 사건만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는 곱의 법칙으로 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 그리고로 연결되어 있는 사건들이 곱의 법칙으로 적용된 사건이고, 여기에서 파생돼 나오는 두 가지 중요한 파트가 바로 순열과 조합이 되겠죠. 이 순열과 조합은 구조를 꼼꼼히 살펴서 첫 번째, 뽑히는 대상이 무엇인지, 몇 개인지, 그 다음에 도대체 뽑는 개수는 몇 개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뽑힌 상태를 우리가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으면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를 마련했다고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확통 교과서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실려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경우의 수예요. 그럼 경우의 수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면은 우리가 일단 순열, 그 내용이 맨 처음에 나오는데 순열은 네 가지가 있어요. 1학년 때 배웠던 기본 순열, 이거는 배웠기 때문에 새로 배우지는 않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순열, 세 번째 중복순열, 네 번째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존재하고요. 각각 푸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어떤 내용, 어떤 것을 요구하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문제에 맞는 우리가 풀이 방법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순열 말고 조합이 있는데, 조합에는 1학년 때 배운 기본 조합 내용과 여기서 새로 배우는 중복 조합이 있어요. 그래서 이 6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주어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항정리라는 단어를 새로 배우는데, 이항정리는 독특하게 미적분이나 방정식, 부등식, 함수처럼 얘는 연역적 사고로 문제를 푸는 파트고요. 대수학적 원리가 존재한다고 말해줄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어떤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만 한다면은 처음에는 복잡해서 배우기는 어렵지만은 일단 이 기본 원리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면은 오히려 나중에는 문제 풀기가 매우 쉬운 내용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원으로 확률로 가면은 확률은 크게 두 가지를 배우는데, 첫 번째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두 번째 곱셈 정리를 배워 나갈 것입니다. 곱셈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하나 존재하는데 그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조건부 확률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가장 어려운 이 곱셈 정리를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통계로 갑시다. 통계는 크게 이산적 확률과 연속적 확률로 구분하고요. 이 이산적 확률과 연속적 확률을 구분하는 기준은 바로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는 두 가지 확률의 내용을 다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통계적 추정이라고 하는 파트를 배우는데, 여기는 우리가 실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배우는 응용 파트라고 말해 줄 수가 있습니다.